유튜브에 나와야 돼.
안녕하세요. 강물 변호사 장성근입니다. 오늘 칠월 십일, 야, 날씨 보니까 최고기온 삼십사 도. 오늘 점심 먹으러 부대찌개 왔는데요. 이런 더운 날 부대찌개 먹는 거 제정신일까요? 옆에서 동료 후배 변호사가 아주 방정맞은 웃음을 지었습니다. <laughs> 한 번 더 웃습니다. 그냥 저는 따라왔습니다. 식사 메뉴 뭘로 하느냐조차 사실은 고민되거든요. 어, 여러분들은 어떤지요? 저는 점심 먹을 때 제가 선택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식당을 가느냐, 무슨 메뉴를 시키느냐, 이거 자체가 이 다른 분들의 걱정, 근심, 고민거리가 주된 업무인 변호사에게는 또 다른 또 업무 부담의 가중일 수가 있어서 저희 사무실에서는 제가 어딜 가냐, 저에게 이렇게 묻는 것이 어떻게 보면 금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알아서 뒤를 졸졸 따라가서 책상에 앉으면 알아서 제가 먹을 만한 것들을 시킵니다. 주문하고 나서 변호사님 뭐 시켰어요? 이렇게 합니다. 오늘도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우리 일행들 뒤를 졸졸 따라서 왔는데 그게 바로 부대찌개고요. 아니, 말하는 동안에 이 부대찌개의 마무리는 뭐죠? 아, 그렇습니다. 라면이죠. 이런 이런 라면 다 먹어버렸네요. 아이고, 이번, 아, 벌써 그래도 칠월, 오늘이 십 일인가? 벌써 칠월 이제 중순이 돼가네요. 비라도 좀 왔으면 좋은데, 이 무더운 날 건강하시고요. 하시는 일, 뭐, 결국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 그것에 좀 가치를 둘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걱정, 근심, 뭐 뭐라면 사회적으로 지탄받는 사람들을 이제 변호하는 일도 하지만, 그래도 이 일 자체가 하늘이 나에게 준 소명이다 생각하고 기쁜 마음으로 열심히 감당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일대일로 상대할 때는 그 누구나 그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내려놓고 또 본인이 잘못했다라고 시인할 때는 변호사로서는 손가락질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함께 그 고통 또는 그 어떤 삶에 대한 후회 또는 뻔뻔스러움에 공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직업이나 그 어려움이 있기 마련이니까요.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